140하고 430U하고 어느 걸 먼저 뽑는 게 좋을까요? 제가 볼 때는 430U가 훨씬 쉬워요. 쉽고 탱크가 성능이 그만큼 정말 좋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랜만에 왔으니까. 140은 방금 보여드렸고 430U는 진짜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어서오세요. 무지개 어디 갔냐고요? 무지개 안 보잖아요, 님들. 430U가 얘가 정말 다재다능해요. 좀 요새 맵들이 좀 구리긴 한데 그래도 다른 탱크에 비해서는 정말 다재다능합니다. 제가 볼 때는 현 시점에서 제 기준에서는 치프틴보다 얘가 더 몰기가 좋아요. 제 기준에서. 치프틴을 타도 어차피 고립되는 상황이면 <laughs> 얘가 나은 것 같아. 관통이라도 높아서 장갑도 더 좋고. 네. 전략적인 친구들. 그러니까 전략적인 거예요. 맞아요. 이 봐라. 진짜. <laughs> 와, 월탱 오랜만에 하니까 또, 어? 또 반겨주네요, 저 친구들이. 예. 아이고, 야. 정말, 정말 좋네요, 기분이. <laughs> 참, 웃음밖에 안 나오네. 제가 전에는 이런 생각을 안 했어요. 서버 어디 할까요? 하면은 사람들 막, 아시아, 암시아 서버 하면 안 돼요 하면서, 암시아 서버 하면 암 걸려 뒤져요 하면서 막 그랬는데, 어느 정도는 사실 있지 않나. 사실로 밝혀져. 진짜 북미는 잘 모르겠는데 러시아 서버 같은 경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8섭, 9섭 이런 거 하면은 50핑 나온다더라고요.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이 서버가 문제되는 게 아니고 맵이 이 서버를 문제화 시켜. 제가 볼 때. 왜? 왜 자꾸 밀어? 아니, 지도 역티 잡을 거면서. 아니, 근데 그거 역티 안 하고 여기서 홀다운 해도 되는데. 내림각 좋은 애라서.
그러니까 지금 뭐 요런 상황에서도 430U가 좋은 게 진짜 장갑이 너무 좋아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서. 근데 측면 장갑이 또 약하지도 않아. 그래서 역티도 어느 정도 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러니까 그냥 헤비예요, 얘는. 예. 좀 덩치 작은 헤비예요. 탄도 많이 들어가요. 미친 거. 희한하게. 차는 분명히 이런 50B 이런 애들보다 작은데 저런 애들보다 많이 들어가. 아, 50B는 좀 논외로 봅시다. 예. 50B는 탄이 많이 들어가니까. 잽도 안 되죠. 진짜 숙7이랑 430U랑 1대1을 하면은 보통 동일한 실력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430U가 그냥 이겨요. 그냥 이깁니다. 도탄될 확률이나 뭐 관통력이나 기동성이나 선회력이나 데미지 빼고 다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뭐 숙7에 비해서 데미지가 약한 거지 440이에요. 440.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진짜 개사기 탱크입니다. 이런 개사기 탱크 타면 재밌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laughs> 요새 좀 그렇네요. 네, 좀 그래요. 1.0 패치가 좀 많이 마음에 안 드네요. 워게이밍식 고증에 의하면 2차 세계대전 때는 땅이 고루고루 뭐 거의 뭐 아스팔트 작업해 놓은 거보다 땅이 고르고 이제 딱 평지예요, 완전. 그리고 풀이 아주 거의 이 시대는 뭐 원시 시대도 아니고 풀이 한 2m씩 자라있어. <laughs> 덩쿨이 아니고 풀이 한 2m씩 자라있어요. 땅바닥에. 도심 한가운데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 부분이 매우 마음에 안 드네요.
자, 이제 헤비랑 라인전 하러 갑니다. 마우스 잽도 안 돼요. 지금 현재 저를 뚫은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 이게 430U가 또 꼴에 이게 차가 낮아요. <laughs> 네, 차가 낮아. 그래서 더 안 맞아. 그러니까 피탄 면적이 작아요. 하단 보세요. 너무 작아. 약점 부위가 면적이 너무 작아. 탄은 많이 들어가. 재장전도 빨라. 데미지도 세. 기동성도 좋아. 장갑도 좋아. 아, 미쳤습니다. 아주. 진짜 얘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아, 위험했죠. 야, 한 발 쐈으면 죽어야지. 어디 가려고. 뭐 이런 탱크예요. 정말 다재다능합니다. 둘이 뭐 술래잡기를 그냥 하루 종일 하네. 충돌! 얼마 정도 되더라 이게 DPM. 보시면은 탄이 이만큼, 이거 기동 헤비보다 탄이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선에도 이 정도에다가 상판도 안 돌려, 머리도 안 돌려. 볼따구하고 해치 정도는 뭐 골탄 넣고 잘하는 사람이 아주 뚫지 뭐. 보통 사람들 못 뚫어요.
도리도리 말고 탄속이 뭐 그렇게 느린 것도 아니고 재행전도 괜찮고 알파 세고 기동성 빠르고. 얘가 웬만한 헤비보다 장갑이 좋다니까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가 사기예요. 미디움인데. 그렇다고 기동이 떨어지냐고. 기동이 더 빨라. 더 빠르진 않지만은 뭐 빨라. 기동이 뭐 패튼보다 빠르면은 빠른 거죠. 패튼 이거에 반쪽아리도 안 되는데 성능이. 얘가 경전차만큼 어렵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너무 사기라서. 근데 하다 보시면은 진짜 좋다는 걸 바로 느끼실 거예요. 헤비들을 안 보죠. 진짜 얘가 진짜 쉬운 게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웬만하면 못 들어요. 저기 진짜 잘하는 애들 아닌 이상. 쟤네가 나를 어떻게 뚫을 거야. 숙칠이 약간 위쪽에 있어서 안 뚫리네, 어깨가. 맞아야지. 모르면 맞아야지. 쏴라. 이건 낚시를 한번 하고 들어가야 되겠네. 어깨가 약간 능선 위에 있어가지고 안 뚫리네.
못 참고 나온다. 어떻게 뚫을 낀데 어떻게? 응? 어떻게 뚫을 건데 니가 임마. 그러면은 응? 포기했다. 이 친구 포기했어. 지금 아군 뭐하냐 저 채팅 쳤습니다. 저 친구 100%입니다. 저거 아군 뭐하노 채팅 바로 쳤습니다. 저 친구 빡쳐가지고. 그러니까 이만큼 사기예요. 10T 헤비를 갖고 놀잖아. 저 친구 일로와 임마. 저 친구 고폭만 아니면 안 무섭습니다. 고폭만 아니면 돼. 근데 고폭이면 무서워 좀. 뚫어봐. 어디 뚫을 낀데? 어? 뚫었다고? 잘 쏘는데? <laughs> 저, 뭐야 방금. 방금 뭐예요 저거? 풍차 도는데 쟤 차에서. 뭐야 저거? 저 밑에 실루엣에 저 뭐야 저거? 저거 뭐예요? 나 잘못 본 거 아니지? 뭐 이런 뱅글뱅글 돌던데? 뭐가? 실루엣에? 정말 저거 고폭인 것 같은데? 보세요. 자주포만 안 맞으면 제가 뭐랬습니까? 자주포만 안 맞으면. 아, 저 누구 뭔가 했더만은 그거네요. VN이네. 뭐 5000들 뭐 했네. 아, 근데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니 했네요 제가.